자신의 미래를 알고 싶다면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는 것이며 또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일이 꼬이거나 잘못돼 실패의 나락으로 추락하는데도 내일은 나을 것이라고 긍정의 힘이니 하며 지금 닥친 일에 대해서 현실을 회피하려고 하죠. 무엇이 문제였고 결과에 대한 냉철한 진단을 하지 않는다면 병적인 부정보다 못하는 변별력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혹시 아직도 그런 자세로 사셨다면 아마도 당신은 긍정의 마인드니 어떻게 하면 성공하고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된다는 자기 개발서가 즐비한 서점 매대 앞에서 서성거리고 있을 것입니다. 심리학에서요, 행운 편향 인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신이 행운을 맞이할 가능성을 과대평가하고 반면 불행을 맞이할 가능성을 과소평가한다는 것이죠. 결국은 행운을 기대하는 사람은 가난한 자, 빈자고요. 최악을 대비하는 자는 부자인가요? 미래를 알고 싶다면 미래를 발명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의 화두는 정말 불확실한 미래입니다. 전 세계가 다 불확실합니다. 미래는 간단한 공식이 있습니다. 과거 플러스 현재 이꼬르가 미래입니다. 과거의 노력과 현재에 필요한 노력이 쌓이지 않는 이상 미래의 보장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 공중천사가 놔주셔라도 할 것 같습니까? 이 글 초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인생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다 했죠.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는 것이며 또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는 것입니다.